그라운드 시소에서 전시하는 작품들은 유리가 없어요. 유리가 없다 보니까 빛반사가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사진을 찍더라고요. 기본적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, 관람객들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벽과 벽 사이를 지나가는 공간에 구멍이 뚫려 있다라든지, 그림 같은 경우에 만지기 굉장히 어렵잖아요. 만지면 큰일 나죠. 훼손을 하는 건데 이번에 알렉스 키토 사진전에서는 실제 작품을 만질 수 있게끔 해놨더라고요. 이게 넘어가는 책장 형식이라고 해야 되나? 도어 형식으로. 저도 이렇게 손으로 작품을 직접 만져볼 수 있는, 물론 프린트되어 있는 이미지를 만진다고 했고 거기에 느껴지는 텍스처가 막 손 마디마디에서 막 느껴지진 않겠지만 그래도 저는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그림을 뭔가 직접 만져볼 수 있는, 사진도 어떻게 보면 그림이잖아요. 그래서 이미지를 이렇게 만져볼 수 있는 사진전이 과연 있을까라는 생각에 몇 개씩 넘겨보면서 사진을 찍었는데 실제 그 텍스처적인 이미지를 이렇게 만진다는 것 자체가 뭔가 내용적인 부분도 물론 좋았겠지만 그런 디스플레이 형식이 저는 굉장히 파격적이면서도 어린이 미술관 같은 데 가보면 직접 아이들이 체험할 수 있는 느낌을 주잖아요. 이번에 알렉스 키토 사진전이 좀 그랬던 것 같아요.